오늘은 경기도 안성에 있는 팜랜드를 찾았습니다. 핑크빛과 주황빛으로 꽃동산이 아주 절정을 이루고 있다 하네요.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것 같다 합니다. 한번 찾아 들어가 보겠습니다.
표 두 개. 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 네.
사방에 뻥 뚫린 부지가 보통이 아닌데요. 안성에 이렇게 대규모 체험 목장이 있는지는 미처 몰랐습니다. 가을 여행길에 완벽한 힐링 코스가 될 것 같은데요.
아이고, 밀리동산이라고 쓰여있네. 야.
머리를 막 나도 자르고 싶은데 미용실 너무 자주 가야 되잖아. 아니, 한 번 자르면 그냥 여기 안 그니까 그거 모르는데 그 스타일 유지하고 싶은데. 아, 그러면은 어딘지 몰라. 아니, 어딘지 잊어버려.
저쪽에는 또 뭐야?
가운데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여기로 가야지.
핑크빛 핑크뮬리가 아주 절정이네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친구들인가요? 아주 정겹습니다. 이야기를 일부러 들으려고 한 건 아니거든요. 그냥 들렸습니다.
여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여기 중간도. 우리 앤디샷 봐봐, 앤디샷.
언니 얼굴 안 보여, 어떡해요?
거기로 가지.
여기는 핑크뮬리, 저쪽은 코스모스.
핑크뮬리 사이에 가을 하늘을 배경으로 삼아서 우뚝 서 있는 저 소나무 한번 보세요. 정말 멋있습니다. 여하튼 어쨌든 이번 가을에는요, 핑크뮬리를 아주 절정 시기에 잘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게 더 왔다. 반대쪽 대균이 반대쪽 다리.
여기가 너무
이 아파트가 어디 뭐야? 그러면 좋지. 그렇게 마음대로. 엄마, 엄마 나 봐봐. 여기가 성고지가 많다, 여기. 내 얼굴 크게 나왔어. 그치?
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? 아, 가을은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정말이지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
코스모스 길이 정말 너무 예쁜데요. 두고 보기가 아깝습니다. 나이가 더 들기 전에, 주름이 더 많이 늘기 전에 한번 찍어보려고 그러고 <laughs> 이거는 멀리서 보면 꼭 갈대처럼 생겼는데요. 그런데 이걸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. 팜파스라고 하네요. 팜파스. 아, 참. 털이 많아요. 정말 예쁘네요. 그 뒤편에 황화 코스모스가 아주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참 보기 좋습니다. 아, 상춘객들이 너무 많이, 너무 많이 찾아왔어요. 평일인데 말입니다. 대부분이 가족 단위, 연인끼리 뭐 이렇네요.